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전장 라스트 판타지. 12시 쪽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Creator 장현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Bunny 이재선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지고 현재 뭐 맵 콘테스트나 이런 또 주간 토너먼트 대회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실제 밸런스가 패치 되고 나서 중간에 이제 또 버그가 중간중간 발생하다 보니까 패치가 재적용되는 그런 부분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프로토스의 뭐 에너지 재충전 제공 에너지가 뭐 100에서 50으로 감소하는 부분들이나 이런 밸런스 패치에 실질적으로 영향을 좀 많이 미칠 수 있는 밸런스 패치들이 10월 초에 한번 진행이 됐었고, 자, 그리고 10월 9일 날 이번에 밸런스 패치가 중간에 좀 조정이 됐던 게 사이오닉 폭풍의 이 데미지가 6초 동안 140에서 110으로 뭐 감소하는, 그래서 23.3 DPS에서 18.3 DPS로 조정이 좀 이루어졌고요. 뭐 무리군주의 속도가 2.62에서 2.24로 감소하는, 좀 느려졌다는 표현이죠. 유령의 체력이 100에서 125로 증가하는 또 요런 밸런스적인 hotfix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뭐 중간중간 좀 버그 수정사항들도 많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약간 뭐 밸런스 패치는 아니지만 버그가 수정되면서 자연스럽게 패치가 적용된 것 같은 효과가 있는 유닛들이 종종 발생할 수 있게 됐어요. 아, 사신. 자, 그리고 사도. 근데 역시나 뭐 밸런스 패치를 하고 나면 중간중간 또 버그들이나 이런 뭐 서버의 버그나 이런 것들도 좀 발생을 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코리안 스타크래프트 리그 81주차 경기 지금 치르고 있는 현재 상황이 한국 서버의 로비가 만들어지지 않는 또 불상사가 발생하고 있어서 현재 경기는 북미의 싱가포르 서버를 이용해서 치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수들의 이 컨트롤적인 부분들이 기존보다 약간 좀 미세하게나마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폭풍 데미지가 기존에 이제 패치되고 나서 140에서 110으로 지금 감소했습니다. 6초 동안 110 데미지를 주게 되니까 기존에 이제 뭐 가시지옥이나 이런 부분들, 실질적으로 두 방에 잡힐 수 있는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또 패치에 영향을 받는지도 확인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화염차. 자, 그리고 두 번째 병영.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재선 선수의 빌드는 일단 지뢰드랍, 그리고 상대방의 병력의 발을 좀 묶어줄 수 있는 빌드를 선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사도 뒤쪽에 대기하고 있는 장현우 선수고요. 추가 추적자 그리고 차원분광기. 자, 두 개의 관문이 추가적으로 더 늘어나면서 실제 4관문 점멸 추적자 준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화염차는 계속 주위를 맴돌고 있고 아직까지 상대방의 빌드를 100% 알고 있지는 못합니다. 4차관 점멸 추적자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상대방의 빌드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 이재선 선수고, 뭐 장현우 선수가 4관문까지 준비하고 기본적으로 한 3관문까지 준비하고 트리플을 가져가는 게 일반적인데 4관문까지 준비했다는 거는 한 차례 공격 타임을 잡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자, 밤까마귀, 거기에 탱크, 탱크의 위치, 그리고 심시티가 지금 아예 이렇게 둘러치기 해가지고 요새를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언덕 위쪽으로 치고 점멸 치고 들어오게 되면 탱크도 위험할 수 있거든요. 자, 물론 컨트롤적인 요소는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추적자가 많아요. 4차원 점멸 추적자라서. 오, 차원분광기. 자, 탱크의 위치, 오, 상당히 절묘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추적자가 데미지를 크게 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보시는 것처럼 반응로 지어지고 있는 우주공항의 반응로를 계속 방해하면서 결국에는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좀 축적을 시켜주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엄청 큰 데미지를 받았다라는 느낌은 없어요. 자, 추적자 안쪽으로 4차관 점멸 추적자이기 때문에 이 추적자로 결론은 무언가를 해줘야 되는데 안쪽으로 치고 들어와서 앞마당 쪽에서 데미지를 조금씩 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만 생각보다 건설 로봇 잡힌 것보다 추적자가 잡힌 게 피해가 더 큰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자, 세 번째 연결체 준비하고 있는 장현우. 자, 추적자로 계속 압박, 그리고 추적자의 비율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게 아니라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확실히 칼을 좀 꺼내 들었으면 뭐라도 썰어야 되는데 벙커 하나와 소수의 병력, 거기에 건설로봇 3개 잡은 게 전부였거든요. 자, 한 번 더 안쪽으로 빈틈을 만들어 놓고 앞마당 쪽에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주고 있습니다. 자, 밤까마귀 점사, 밤까마귀 점사! 아, 살았어요. 자, 이러면서 파래병 뒤쪽으로 돌려버리면 전투장치 업그레이드가 완료됐기 때문에 탐사정 잡히는 게 건설로 잡히는 것만큼 데미지를 받을 수 있거든요. 오, 내기. 파수기까지 잡아버리고. 자, 컨트롤을 지금 양컨을 걸어주게 만든 상황이기 때문에 장현우 선수 아쉽게도 추적자가 본진 쪽으로 귀환 타고 돌아와 버렸습니다. 아, 실제 지금 스타크래프트2 5.015 패치가 적용되고 나서 실제 경기 뭐 굉장히 많은 경기가 소화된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뭐 PTR 서버에서부터 대회를 치렀을 때 프로토스의 강세가 약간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래도 기존보다 지금 hotfix에서 사이오닉 폭풍 데미지가 좀 줄어들었기 때문에 실제 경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 어제부터, 그제부터인가요? 그제부터 좀 반영이 된 거기 때문에 대회에서의 양상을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 자, 해병과 불곰 3탱크. 자, 진출 타이밍 잡고 있는 이재선. 자, 점사를 통해서 와, 병력들 많이 잡아냅니다. GG! 자, 이재선 선수가 장현우 선수에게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고 1대0으로 앞서가 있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장현우 선수와 이재선 선수의 두 번째 세트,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Creator 장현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Bunny 이재선 선수입니다. 자, 사이오닉 폭풍에 대한 뭐 실질적으로 사이오닉 폭풍에 대한 뭐 패치가 가장 크게 적용이 된 패치다 보니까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뭐 좋다는 사람도 있고 안 좋다는 사람도 있고 뭐 그냥 과거로 롤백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시청자분도 계시고 실제 선수분들도 이게 순간 데미지를 이게 정타로 맞을 확률이 극히 좀 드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냥 과거형이 오히려 낫다라는 이야기들을 이제 프로토스 선수들 사이에서는 나오고 있기는 하죠.
근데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때 이제 시청하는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가시지옥이나 탱크 라인을 걷어내는데 사이오닉 폭풍이 효율적이게 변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장시간 사이오닉 폭풍, 뭐 시즈 모드 돼 있거나 가시지옥이 burrow 되어 있을 때 실질적인 두 방의 병력이 잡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보는 맛은 확실히 있었어요. 그냥 과거에 이제 스타크래프트 1에서도 럴커를 잡을 때 psionic storm을 두 방 사용하면 잡을 수 있었던 것처럼 약간 그렇게 바뀌었었기 때문에 그냥 또 좀 지루하게 라인 그어놓고 길게 경기를 가는 것보단 확실히 좀 보는 맛은 있었다. 현재 버전도 6초는 동일합니다. 근데 데미지가 140에서 110으로 줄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데미지가 줄어든 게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칠 것이냐. 상당히 좀 재밌는 양상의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첫 번째 세트에서는 사이오닉 폭풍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첫 사신 그리고 화염차 황혼우에 준비하고 있는 장현우 선수. 이재선 선수가 첫 번째 경기에서는 확실히 좀 무리한 공격보다는 상대방의 공격적 움직임을 초반에 빠르게 확인하고 나서 눈치채고 나서 실질적인 수비에 좀 집중을 했는데, 4차관 점멸 추적자를 활용하던 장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추적자로 굉장히 큰 피해를 줘야 되는데 이렇다 할 피해를 크게 주지 못했다. 결론적으로는 최적화를 갖추는데도 무리가 없었고, 한타 타이밍 잡고 나갔을 때 장현우 선수가 막기에는 살짝 버거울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죠. 3사신 투화염차로 자, 초반에 강하게 압박을 넣어주고 있는 이재선 선수. 자, 이재선 선수는 일단 자, 안쪽으로 자, 파고 들어갑니다. 갑니다. 자, 무리하게 본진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앞마당 쪽에 탐사정을 잡아주는데 집중하고 있어요. 자, 역장. 오. 투사신 원화염차 던져서 탐사정 두 개를 잡았습니다. 일을 하지 못하는 시간이 약간은 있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장현우 선수가 이 정도면 잘 막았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죠. 자, 점멸 연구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 자, 이후에 연속 콤보, 자, 공격 이후에 의료선을 이용한 자, 투질의 드랍까지.
안쪽으로 자, 파고 들어갑니다. 투지레. 자, 반응, 반응. 오, 안쪽까지. 지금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자, 앞마당 쪽 탐사정을 한번 잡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자, 의료선에 지뢰 한기는 태워서 여전히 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점멸 연구가 완료됐다고 하더라도 바로 치고 내려가서 크게 데미지를 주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화염차 여전히 계속 주위를 맴돌고 있고, 자, 사추적자. 자, 건설 로봇을 점사하기 위해서 자, 벙커 무시하고 안쪽 깊숙이 들어왔어요. 오, 자, 이건 너무 좋은데요. 자, 탱크가 앞마당 쪽으로 이동. 자, 이번에 화염차와 지뢰가 자, 지금 양컨을 걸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순간 반응이 상당히 좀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자, 앞마당 쪽은 지뢰가, 그리고 본진 쪽은 화염차가 자, 서로 지금 일꾼 견제를 상당히 좀 집중해서 해주고 있거든요. 오, 자, 서로 4기와 5개를 잡았습니다. 뭐 일방적으로 그냥 가만히 있어서 한쪽에서 데미지를 크게 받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다만 장현우 선수가 안정적으로 트리플 확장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뭐 지금 이재선 선수 입장에서는 6분에서 7분 사이에 진출 타이밍 한번 잡고 나가야 되는데, 의료선이 지금 두 개씩 지키려면 반응로가 이제 붙기 때문에 의료선 두 개가 합류하는 타이밍에 시즈 모드 풀고 진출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장현우 선수도 마찬가지 그 타이밍에 관문이 완성되어 있어서 쿨 타임 돌리고 병력을 한 타이밍 찍어야 완벽하게 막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쿨 타임 한 번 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 한 2번에서 3번 정도 찍을 수 있게 시간을 벌어줘야 되거든요. 자, 자동 포탑. 계속 시간을 벌어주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탐사정 3기. 자, 투 의료선 병력들. 오, 차문간기? 오, 이거 봤으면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자, 순간 지뢰드랍을 통해서인가요? 밤까마귀를 통해서 탐사정 3기를 더 잡은 것 같아요.
자, 투의료선 안쪽으로 깊숙이 하지만 병력을 실질적으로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자, 오히려 장현우 선수의 차암무광기가 광전사 4기를 본진 쪽으로 떨궈서 데미지를 주려고 하고 있는데, 뭐 공일업이 완료된 테란의 병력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좀, 오, 자, 거뜬히 잡아내고 있고, 오. 자, 근데 추가 병력이 찍혀요. 자, 양컨이 걸리고 있습니다. 이러면 장현우 선수도 지금 이 앞마당 쪽에 있는 유닛으로 데미지를 좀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병력을 서로 교환을 해줘야 되는데, 자, 본진 쪽에 건설 로봇이 싹 잡혀버렸고, 자, 차무경기 정리했습니다. 아, 어려워요. GG. 자, 정면 쪽에 나가있던 병력이 모두 정리당하면서 결국에는 이재선 GG를 선언할 수밖에 없었네요. 1대1 동점 만드는 장현우 선수입니다. 이재선 선수와 장현우 양 선수의 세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이번 세트의 승자가 김준호 선수와 준결승전을 치르게 됩니다. 자, 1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Creator 장현우. 자, 그리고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Bunny 이재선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패치가 이루어졌지만 실질적으로 좀 막 에러 투성이에요. 왜냐면 뭐 지금 치지직 채팅에서도 올라왔지만 무리군주 이속 버그 때문에 다음 주 hotfix 패치 또 할 듯, 무리군주 이속 2.62에서 2.24로 너프했다고 이렇게 hotfix 패치 어제 발표됐는데, 정작 hotfix 패치 이후에 무리군주 이속 표기는 2.24로 여전히 되어 있다는 또 이런 정보들이 자꾸자꾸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딘가에 자꾸 이게 패치를 적용을 했으면 정확하게 뭐 시스템에 반영이 되고 이거에 따라서 실질적인 뭐 이런 대회들이나 뭐 이런 좀 게임 사양들이 반영이 바로바로 돼야 되는데, 뭐 어디에는 돼 있고 어디에는 안 돼 있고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고, 뭐 스킨에 따라서 뭐 그 고스트를 여성 캐릭으로 활용하면 인구수가 오히려 마이너스 2가 돼서 뭐 인구수가 늘어난다는 그런 패치들이 사실 좀 터무니가 없죠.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뭐 X나 이런 데 올라왔던 글들 보면 뭐 여전히 블리자드는 약간 뭐 남녀 평등에 대한 뭐 이런 언급을 하는 뭐 드립들도 있더라고요.
서플 대신 유령을 뽑으면 오히려 좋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항간에 계속 유머처럼 떠돌고 있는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팬들이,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2를 즐기는 유저들이 이런 좀 억울한 상황들은 당하면 안 된다. 실질적인 패치를 반영한다고 했으면 정확하게 가이드를 해주고 정확하게 적용을 시키고 정확하게 게임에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꾸 실수들이 나오니까 그걸 일일이 하나씩 팩트 체크하는 유저들이 생기고 있어요. 근데 이게 단순 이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과거에도 이런 패치가 적용됐다고 했는데 실질적인 사용에서는 패치가 적용되지 않은 그런 상황들도 있었고, 이게 그냥 뭐 맵의 핵처럼 뭔가 뭐 유저들이 뭔가 좀 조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저희가 알던 이제 왕년의 블리자드는 사라졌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진짜 좀 항간에 오랫동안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관리를 한다면 그래도 좀 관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나름 아직까지 EWC에서 대표 게임으로 2025년도까지도 일단 했었잖아요. 아, 사도 2기, 추적자 1기, 해병과 지뢰, 거기에 추가 병영. 천공지뢰 업그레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이재선 선수가 이번에는 약간 기존과 다른 약간의 꼬아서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천공지뢰 패치가 그래도 5.0.15에서 패치가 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천공 발톱 업그레이드를 완료시키면 1.07초에서 0.71초로 들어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거든요. 와, 근데 장현우 선수의 반응이 더 빨라요. 1.07초가 0.71초로 들어가는데도 장현우 선수의 반응은 더 빠릅니다. 방금 보셨죠?
현재 지금 배틀넷 서버, 한국 서버 지금 안 되고 있는데 북미 서버는 되고 있어서 북미 서버에서 대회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해병과 사이클론. 근데 천공지뢰 업그레이드 완료시켜서 데미지를 주려던 이재선 선수의 계획에서 지금 상대가 우주관문 준비하고 불사조를 찍어버리니까 완전 맞춤식의 플레이가 돼버려서 별다른 피해를 주지 못하고 완벽하게 제압당해버렸거든요. 이대로 계속 경기가 흘러간다면 이재선 선수에게 기회가 없을지도 몰라요. 왜냐? 장현우 선수가 트리플을 완성시켰고 안정적으로 자원 수급하기 시작하면 관문의 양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거고, 기본적으로 지금 플레이 자체가 거사조거든요. 불사조와 거신을 준비하면서 bionic 병력에 대한 맞춤식 플레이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오는 병력이 의료선이 없음에도 올라오는 게 지금 타이밍에는 그나마 병력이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올라오는 거거든요. 와, 근데 bionic의 맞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신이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서 경기를 어찌됐든 유리하게 이끌고 싶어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불사조로 카운터를 쳐버린 상황이다 보니까 이재선 선수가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 지금 할 수 있는 건 병력의 움직임으로 차이를 좁히는 것밖에 없거든요. 야, 근데 이것도 관측선으로 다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관측선이 감시 모드를 발동하면 은폐에서 풀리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그냥 감시 모드를 켜지 않고 서치에 나서고 있는 상황이죠. 자, 투의료선 본진 쪽으로 무리하게 들어오면서 자, 정면 쪽 자, 양방향의 컨트롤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 피지컬 싸움으로 가겠다는 건데 자, 이재선, 자, 여기에서 데미지를 크게 줄 수 있나요? 자, 지뢰! 오! 자, 지뢰가 나름대로 정타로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기본 병력의 양 그리고 추가되는 병력의 양에서 차이가 나다 보니까 막혔습니다. 자, 거신과 불사조. 아, 어렵네요. GG! 장현우 선수가 패승승을 기록하면서 이재선 선수 제압하고 준결승전 진출에 성공합니다.